2026년형 BMW X5는 한층 더 진화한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럭셔리 SUV의 기준을 다시 쓰며 BMW의 대표적인 스포츠 activity vehicle 라인업 중에서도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kidney grille은 이전보다 약간 더 커졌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유지하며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LED 헤드라이트는 더 얇고 날렵해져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화하고 있으며 rear lamp 디자인 또한 입체감을 더해 차체의 넓은 stance를 강조합니다. 측면의 라인들은 기존보다 더 유려해졌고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기 위해 디테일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21인치 또는 22인치 알로이 휠이 선택 가능하며 M 패키지 적용 시보다 공격적인 범퍼와 블랙, high glossy 디테일이 더해져 스포티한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BMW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iDrive 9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14.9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하나로 이어져 몰입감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비서 기능이 더욱 향상되어 Hey BMW 한마디면 운전자가 원하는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 또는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되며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3.0리터 직렬 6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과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이 제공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X5 xDrive 50에는 전기 모드로 약 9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0 100km/h 가속은 단 4.7초로 대형 SUV임에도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교통 혼잡 어시스트, 자동차 간 거리 제어는 물론 완전 자동 주차 기능까지 탑재되어 운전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BMW의 새로운 Driver Assistant Professional 시스템은 자율주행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6 BMW X5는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감성, 퍼포먼스가 완벽히 조화를 이룬 럭셔리 SUV로서 진정한 BMW의 정수를 보여줍니다.